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어, 시간입니다. 장성규 변호사와 함께 보다 안전한 세상을 위해서 법안 강화가 필요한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자, 매일매일 어, 출연하실 때마다 어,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 달아주시는 어, 우리 장성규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장성규입니다.
예, 장성규 변호사님 어떻게 어, 한 주일 잘 보내셨어요?
예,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저 그 칠말 팔초 휴가철인데 어떻게 휴가 계, 휴가 계획은 어떻게 있으세요?
네.
세우셨어요?
아니, 저, 저는 여름에 휴가 안 간 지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가을에 갑니다.
아, 가을에 그러면 어디도 어, 어느 쪽으로 가십니까?
주로 강원도 쪽으로.
아, 강원도 쪽에.
예. 네.
아, 그쪽에 무슨 뭐, 뭐 저기 있으세요?
적은 없는데, 하여튼 그 동네가 자꾸 눈에 끌려서 그쪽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예. 어, 가족분들하고 가을에 이렇게 또 휴가를, 예, 좋습니다.
예, 예.
자, 어, 이제 뭐 바로 좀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변호사님.
네, 네, 네.
이 코로나십구로 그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그 자연스럽게 또 함께 늘어난 게 있잖아요. 바로 그 층간소음입니다.
네.
층간소음.
네.
어, 그만큼 이 층간소음 갈등도 굉장히 늘었던 것 같은데 이 코로나 사태 이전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로 늘었나요?
네.
이 층간소음이.
우선 그 정확한 수치가 잘 표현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그 집에 머무르는 사람의 숫자가 늘어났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시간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아마 그에 비례해서 층간소음이 늘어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또 저만 하더라도 요즘 헬스클럽을 못 가고 홈 트레이닝을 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랫집에 피해를 줄까 싶어서 매트리스 깔고 하는 정도니까 아마 그, 그런 정도로 층간소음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최근, 어, 좀 이렇게 황당하기도 하고 소름 끼치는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네.
그 한, 한 가정집에 이십 대 초중반 되는 남성들이 새벽에 계속 찾아와가지고 초인종을, 어, 누르고 가는 그런 사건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어, 이게 뭐, 뭐 어떤 일이죠, 이게?
저도 그 소식 듣고 정말로 희한한 방법으로 사람을 괴롭힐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니까요.
사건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아파트 윗집의 소음에 불만을 품은 아랫집 남자가 그 채팅 앱을 이용해서 여자인 척 가장하면서 조건 만남을 하자고 제의했는가 봐요.
예. 예.
남자들에게.
예.
그 남자들이 유인되어서 집으로 와달라는 메시지를 보고 그 위, 예.
참.
그런데 그 아랫집 남자는 집 주소는 윗집 남자의 주소를 알려준 거죠.
음.
그래서 윗집 남자는 전혀 모르는 남자들이 시간적 간격을 두고 밤늦은 시간에 찾아와서 초인종을 띵동 띵동 그런 누른 피해를 입은 거죠.
<laughs> 참.
<laughs> 그러니까 윗집 남자는 아닌 밤중에 홍두깨 맞은 거죠.
아. 그렇죠. 이게 참 어, 조건 만남을 하기 위해서 이 가정집을 계속해서 그 남성들이 찾아왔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누가 어떤 방법으로, 어, 이 집의 주소를 알려줬던 겁니까?
예.
그런 행동을 한 이유가 있나요?
예, 그, 나, 그렇죠. 그 남성이 채팅 앱에서 그 유인하면서 유인당하는 남자들에게 그 아파트에 공동으로 사용하는 현관 출입번호까지 다 알려준 거예요. 어떻게 들어오면 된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남자들은 조건 만남인 줄 알고 유유히 그 공동 현관이 열리니까 열린 현관을 지나서 윗집으로 올라간 거죠.
하하, 참.
그래서 이, 또 이 아랫집 남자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윗집의 층간 소음에 대해서 보복을 한 거죠.
네. 아니, 그러면은, 어, 장 변호사님, 그 집에 그냥 찾아왔던 그 남성들, 와가지고 그, 그, 그 초인종 눌렀던 그 남성들은 어떻게 처벌이 가능한 겁니까?
네. 네. 어, 우선 그 윗집으로 찾아간 남자들은요, 아랫집 남자의 도구로 사용된 거죠.
예, 예.
그 사람들은 그냥 조건 만남인 줄 알고 집으로 오라 하니까 찾아간 거라서 영문도 모르고 윗집을 방문한 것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형사적으로 처벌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하, 참. 예. 음.
그런데 이제 그 아랫집 남자 있잖아요.
예, 예.
그 사람은 자기가 직접 윗집을 침입하거나 찾아가진 않았지만 내용도 잘 모르는 다른 남자들을 이용하는, 이용하는 방법으로 그 윗집에 대한 주거 침입을 했다고 봐야 됩니다. 형사처벌 가능합니다. 아랫집 남자는.
아, 아랫집 남자는 형사처벌이 가능하다고요?
예. 네, 네.
아, 근데 상식적으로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예, 법은 또 상식에 기초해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이 생겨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들이 혹시 있습니까?
네. 예, 최근에 그 층간소음이 사회 문제가 되다 보니까 법원에 그 소송도 들어오고 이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어, 법원에서 그 일정한 기준을 제시한 판례를 한번, 판례가 나왔는데요.
아, 예.
그 판례 내용을 좀 살펴보면 그 소음이 발생할 때 뭐 윗집에 전화 연락이나 뭐 문자 메시지 보내는 정도의 가벼운 항의, 그 다음에 또 윗집에서 지금 현재 소리가 나고 있다. 그런 경우에 우리 아랫집에서 천장을 두드리는 방법으로 지금 소음이 난다.
음.
이런 신호 정도 보내는 정도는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런데 해서는 안 행동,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윗집에 자기가 그 항의하러 쳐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또 올라가서 초인종을 띵동띵동 막 누른다거나, 예, 그거 안 되죠.
아. 아, 그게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현관문을 쿵쿵쿵쿵 두드린다거나 그런 행동들은 그 항의의 수준을 넘었다고 봐서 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어허. 아. 음.
예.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데는 보니까 그런 층간소음이 있다는 것을 뭐 공동 현관에다가 글을 붙여가지고 그 윗집 사는 사람을 비방하는 것도 있거든요.
예. 아.
그런 것도 불법행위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 제가 지금 저도 지금 되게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 왜냐하면 그 위에서 조금 시끄럽다고 해서 아, 저 위에 좀 올라갔다 올게.
네.
여보, 나 저 위에 좀 올라갔다 올 건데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러니까 거기서 수박 좀, 좀 잘라줘봐.
네. 네.
수박을 이렇게 좀 접시에 담아서 뭐 예를 들어서 과일을 좀 담아서 위에 올라가서 띵동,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저기 저기 아랫집 사람인데 이거 수박 좀 드시고 저 이거 좀 약간 좀 너무 좀 여기 뭐 아기가 있는지 좀 너무 시끄러워서 이렇게 좀 좋게 얘기하는 것도 안 되는 겁니까?
네. 네. 아, 그러면 정말 감사하죠. <laughs> 그러면 누가 싸움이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수박을 먹었는데 또 두 번째는 그냥 벨 누르고 그러면서 점점 <laughs> 점점 분위기가 이상해질 수도 있는데.
수박 같이 먹고 조, 화해하면 되죠. 서로 조심하겠죠. 네. 네. 그렇죠. 그거는 하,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장 변호사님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희들이 좁은 공간에서 이런 뭐 공동주택에 살다 보니까 그런 불협화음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주변에서 층간소음, 층간소음 하니까 저희들이 좀 노이로제 걸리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상담한 사례들을 보면 층간소음이 아닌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배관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계속 주기적으로 그걸 층간소음으로 오해해가지고 아랫집 윗집 싸움이 난 경우 있었거든요.
예. 에휴, 참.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서로 간에 그런 다툼을 먼저 하기보다는 아까처럼 뭐 수박 사가서 한번 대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또 최소한 층간소음이 일어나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서 그래서 웬만하면 대화하고 양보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이 세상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또 더 중요한 또 제대로 된 방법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장 변호사님.
뭘까요? 네, 뭡니까? 뭡니까?
요새 그 인공지능 시스템, 예?
네, 네,
인공지능 시스템이 이제 요새 이제 트렌드잖아요. 이제 인기고.
네, 네,
그걸 이용해 가지고 아파트 그 호수마다 그 바, 바닥에 자동으로 이렇게 호, 그 소음을 체크하는 그런 그 뭐 시스템을 좀 이렇게 좀 칩을 심어서.
네, 네. 아, 예, 가능하겠죠. 네.
예, 그러니까 아니 이제는 좀 그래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 너무 우리 장 변호사님이 운동을 집에서 어, 좀 이렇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런닝머신을 하고 있는데 아니 나는 매트리스로 해서 한다고 하는데 자꾸 삑삑삑 경고음이 울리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이거는 어, 어느 정도 기준을 넘었을 때는 그 경고음이 울려서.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것이 나중에는 어떤 그 증거 자료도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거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기준도 되겠죠.
예, 기준도 되고 앞으로는 좀 건, 건설회사 쪽에서 좀 그런 것도 좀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장성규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